자, 여기는 지리산. 비가 억수로 내리고 있지만 우리 경민중학교 학생들 포기하지 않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맛있게 먹어라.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아직 안 나왔는데.
응?
다 먹을 수 있을까요?
먹을 수 있어. 오, 핸드폰을 멈추시오.
해도 돼요?
어?
해도 돼요?
에이. 맛있게 먹어라.
네. 나를
맛있게 먹어.
나도 못생겼지 당연히.
야, 뭐야, 그 지금 일, 이, 삼이면 우산 셔틀 시키는 거야?
벌써 찍었어.
어?
아니 먹고 타라 그래. 내가 말을 잘못한 거 같아갖고.
얘 좀 쓰게 해줬어요. 저 이거 버리고 올 테니까.
화장실 다녀올 사람들 미리 다녀오세요. 여기 위에 올라가면 화장실이 없대. 위에 올라가면 화장실이 없대.
자, 이제 하동의 짚라인에 도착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와, 너무너무 설레요. 와. <laughs> 자, 하동 짚라인 도착했는데 지금 타기 직전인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재밌을 것 같아서 흥분됩니다.
잠깐만, 설마 긴장한 거 아니죠, 회장님?
네, 겁내지 말고 다 같이 열심히 탑시다.
어? 지금 본인한테 한 얘기 아니죠?
화이팅!
긴장했어, 얘 긴장했어.
좀 떨려요.
떨려?
네. 소리 안 지르고 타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근데 아이스크림 나이스.
타자고? 네, 선생님은 먼저 타고 먼저 내려갈 거야.
먼저 내려가서 니네 오는 거 찍어줘야 돼.
니네 영상 찍어줘야 되거든.
어, 여기 여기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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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만 찍으시면 안 됩니다.
우, 너네 울 거야?
아, 아, 안 울 겁니다.
어?
저 웃는지 울는지 모르.
야. 우리 우리 삼 점 슈터가 울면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지금 지옥을 가고 있는 거야.
하데스타운이야 뭐야?
아.
예.
내 얼굴이 보이는데?
그럼요. 쌤 얼굴이 보여야죠. 예. 현수쌤, 예.
영혼이 없어.
얘들아, 예.
자기 장비.
와. 와.
야.
어, 뭐야? 뭐야?
와, 시원해. 와, 시원해.
오, 뭐야?
야, 구름이다.
자, 두 사람은 출발하면 팔을 딱 한번 벌려볼게요.
파이팅!
둘, 하나, 출발! 팔 벌리고!
와우! 와우! 와, 너무 재밌다! 경민중학교 화이팅!
예, 아, 좋아. 준이, 승환이.
야르.
자, 씨에프 찍는 것처럼 시작! <laughs> 엔지.
나 니거 뺏어 먹으려고.
뭐 여기는 먹은 사람 없어. 자, 그거 먹고 멘트까지 완벽하게.
맛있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나이스. 와, 여긴 다 짬뽕 파네요. 와. 김민기 부장님 완뽕 하셨네. 와, 대단하십니다. 어, 완뽕 완뽕.
내 이름은 재윤.
내 이름은 재훈. 내 이름은 진호.
우리는 경민중학교 최고 미남이죠.
<laughs> 뭐 미녀죠 뭐야. 완벽하게.
귀신인지.
와, 저거 뭐야? 하늘?
오. 와, 삼십 분 동안 사진만 찍으실 분.
와.
아, 재성쌤 나가신다. 저쪽 보고 서 있어 봐. 나 이미 느낌 있어.
자, 웃어 웃어.
문 위에 곱등이가 있었어요.
곱등이? 곱등이네 집 우리 놀러 온 거야.
순간 태우가 예쁘다고 말할 줄 알았는데.
뭐예요?
잘 잤어?
오 분, 최대 오 분. 더 이상 쉬면 안 되고 최대 오 분. 그리고 바로 출발해 주셔야 돼요.
아, 나 손에 못 대.
친한 척하지 마.
너무해요.
하나 얻었다.
언유리가 기대되네.
데리고 있으세요. 시작도 하기 전인데 벌써 힘드네. 와왜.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다섯, 이십, 열여섯, 열일곱,
열아홉.
오늘 꼭 정상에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날씨가 더운데 낙오자 없이 전부 다 정상에 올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벌한테 쏘였는데 여기 관절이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벌한테 쏘이고 난 이후로 관절이 괜찮았어.
벌침.
봉침을 맞았어.
봉침을 맞았어.
자, 자, 삼 조, 이 조, 일 조, 사 조 요 순으로 갈 거고요. 사 조는 아이들 쭉쭉쭉쭉 밀고 오세요. 알겠죠? 사 조 내에서도 잘, 잘 타는 친구들이 맨 뒤에서 쭉 밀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알겠죠?
아.
이 조 수신 확인. 이 조 출발하겠습니다. 이 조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는 광덕사교.
광덕사교.
화이팅!
화이팅!
발음이 약간 좀 구려갖고. 매번 왜 이유야 엄마한테. 막 그러고 이게 이게 힌디식 그
누구 거?
아, 아, 녹음해. Let's go.
자, 정상!
주먹밥.
아, 주먹밥 먹어야
고생했다.
아.
시원해요. 시원합니다.
아이고, 말로만 듣던 천안권입니까? 왔다! 아! 왔다, 왔다.
잘했다. 여기 보고 인사. 인사.
손 흔들어줘, 안녕. 다 한 번씩 해줘, 안녕, 안녕. 카메라 보면서 안녕, 안녕. 카메라 보면서 안녕. 손 흔들어줘, 손 흔들어줘, 손 흔들어, 안녕, 안녕. 손 흔들어, 손 흔들어줘.
고생했다 얘들아. 이게 지리산 정상이 쉽지 않은데 어, 한 사람도 낙오 없이 잘 끝까지 와줘서 너무 고맙고, 결국 음, 하면 돼, 하면 되고 이겨내면 되니까 우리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파이팅. 경민중 화이팅!
큰 목소리요.
경민중 화이팅!
<laughs> 뭘 못해?
네. 못해요, 힘들어요.
뭘 못해?
아, 너무 예뻐요. 다음에 또 오세요.
졸업, 졸업 못해?
아, 졸업은 해야죠.
졸업 못해?
졸업은 해야죠.
경민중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좋아.
아, 졸업 못해?
어, 졸업은 할 수 있다.
지리산 사랑해.
사, 사랑해.
경민중 사랑해.
사랑, 사랑해.
오케이, 박지성 사랑해.
예, 사랑합니다.
자, 선생님 위해서 환호성과 박수! 아, 뭐야. 사진 찍어드릴게요. 자, 내려갈 때까지 끝까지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자, 여기는 지리산. 비가 억수로 내리고 있지만 우리 경민중학교 학생들 포기하지 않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 번만 하고 올게요. 어, 가서 빨리 씻어. 따뜻한 물에 씻어. 가방 두 개 들고 갈래? 얘네들 타이레놀 먹여야 되는데.
얘네 뭐 컨디션 아주 안 좋은 사람 있어? 없어요. 컨디션
다리만.
괜찮으면은 안 먹어도 돼.
제가 하겠다고 난리를 쳤는데.
아, 진짜로? 잘했어. 준아 잘했어.
어쩔 수 없이. 뭐 한다고?
난리까지 쳤어? 내가 소리는 못 들었는데.
자르고 싶어서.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갖고 와.
아니야, 둘이서 다녀.
둘이서 갖고 와? 오케이, 둘이서 갖고 와.
하루를 잘 복귀해보면서 여러분이 나랑 오늘 하루 어땠는지, 지리산을 타면서 어떤 마음으로 올라갔다 내려왔는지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근데 이런 거 하지 마. 좋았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행복했어요.
힘들었어요.
처음에 힘들어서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했는데 유신쌤이 자꾸 뒤에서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하면서 계속 도와주시고 한 게 너무 감사했고, 또 천왕봉을 찍었을 때 진짜 내가 찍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때 너무 기쁘고 슬프고 그냥 온갖 감정이 다 들었어요.
내려올 때도 힘들었는데 선생님들이랑 같이 내려오니까 힘이 되고 그랬어요.
친구가 뒤에서 밀어주고 힘들더라도 버스까지 가자 하면서 도움 주고, 순드로 코스 올라가서부터도 또 힘들었는데 가방도 들어주고 막 응원도 해주고, 정상에 올라가서 이제 비석을 딱 만지고 나니까 애들이 막 응원해주고 그때 기분이 엄청 좋았습니다.
의도하지 않았는데 일 번이었어.
아, 여기를 또
잘 잤어요.
반찬이 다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얼굴이 서로 마주봐.
우와.